이렇게 순서가 이렇게 더라 만나는 사람이.
그래? 그 순서로 만나는 거야? 와. 우편이 왔는데 입자 물리 연구소에 견학을 할 수 있는 초대권이 당첨된 거야. 그게 어디 있냐면은 봐봐, 프랑스에도 있지. 스위스하고 프랑스 두 나라 걸쳐가지고 이 지하에다가 커다랗게 터널을 만들어 놓은 거야. 여기서 입자를 쏴. 원자 이런 거 있지. 원자가 더 작은 걸 쏘면은 그게 막 뺑뺑뺑뺑 돌아. 입자를 빠르게 돌리는 거야. 가속. 꽉 이하면서. 그럼 어떤 특별한 현상이 벌어져. 이게 지금 엄청 큰 땅이야. 이 프랑스라는 나라가 우리나라보다 커. 그래서 이제 갔어. 유럽 입자 물리 연구소 CERN에 갔어. 근데 여기 거기에 가이드 소개해준 사람이 많네. 이렇게 돼 있으면은 전자가 이렇게 조그맣게 있단 말이야. 이거 눈에 안 보여. 워낙 작아서. 근데 이거 어떻게 발견했어? 충돌시켰어. 뭘 충돌시켜? 원자 핵이랑. 방사선 물질은 뭔가가 나오는 물질이야. 방사선. 근데 뭐가 나오냐면은 스스로 붕괴하면서 스스로 무너지면서 자기의 원자 핵의 일부를 발사해. 자연적으로 팍팍 발사하고 무너지면서. 원자는 뭘로 돼 있냐면은 원자 핵으로 돼 있잖아. 근데 원자 핵이 양성자랑 봐봐. 양성자 4개로 그릴게. 중성자 4개로 돼 있단 말이야. 이게 지금 양자역학이야. 이런 거 얘기하는 게. 중성자 4개로 이렇게 돼 있는데 방사선 물질은 얘가 붕괴를 해. 무너져. 갑자기 팡 하고 무너지면서 탑이 무너지면서 얘네들 일부를 내보내는 거야. 자기
아빠 근데 왜 똑같은 게 다 네 가지 있냐?
응, 이거 두 개씩 있는 것도 있어. 수소는 한 개. 원자번호 1번은 양성자가 하나밖에 없어. 양성자. 이 녹색 양성자라면은 양성자 하나. 이게 수소야. 전자도 하나. 근데 이 중에 하나는 어떤 거는 중성자가 있기도 하고 이렇게 된 것도 있고. 원자번호 1번 봐봐. 이건 원자번호 몇 번이야? 중성자 두 개에 양성자 하나. 그럼 원자번호 몇 번일까? 그래도 1번이야. 왜? 녹색인 양성자 하나니까. 하나면은 1번이야. 1번. 이것도 1번. 이거 원자번호 몇 번일까? 그럼? 이거 원자번호 몇 번일까? 4개인데? 4번. 그렇지. 근데 이런 물질 말고 방사선 물질은 이게 되게 많아. 막 70개, 70번, 86번 막 이런단 말이야. 90번. 어떻게 나오냐면은 무너져가지고 이렇게 나와. 이렇게. 이런 형태로. 양성자 2개, 중성자 2개로 튀어나와. 가만히 있는데 돌 있지, 돌. 이게 돌이야? 커다란 돌이야? 이 돌에서 이게 자연적으로 튀어나오는 거야. 이걸 발견했어, 사람들이. 발견했어. 처음엔 몰랐지. 사진기 필름이 빛을 받으면 색이 변하거든. 사진기 필름 있어. 필름 알아 혹시? 필름이라는 게 있는데 그 사진 찍는 원리가 빛에 노출되면은 그게 이 색깔이 바뀌거든. 아무 빛에 노출 안 해서 어두운 방에다 가만히 놔뒀으면 이것도 가만히 있어야 되잖아. 근데 <clears throat> 이게 바뀐 거야, 이 필름이 색깔이.
그러니까
어? 그러면 이 돌에서 빛이 나온다는 얘기거든. 어? 이 돌에서 빛이 나오네? 근데 눈에는 안 보여.
눈 위에 발자국이 있어. 그럼 우리가 그 사람 보진 않았지만 누가 지나갔다는 걸 알잖아. 누가 지나갔나 보다. 마찬가지야. 전자를 직접 보지 못했는데 전자가 발자국 남기고 지나간 거지. 그럼 뭐라 그래? 헉! 뭔가 지나갔어. 이걸 이름 뭐라고 하자? 전자라고 하자. 이렇게 된 거야. 근데 이거를 더 작은 거, 전자만큼 작은 걸 또 발견하려고 충돌시키기로 결정한 거야. 뭐 이렇게 충돌시켜? 이런 걸 충돌시켜. 원자핵 중에 이런 양성자 하나를 뽑아가지고 발사시키고 팍 던져. 근데 이게 아주 빨라야 돼. 그래서 비속도 팍 가속시키는 거야. 지금 그거 하는 곳이야, 여기가.
응?
입자, 그래서 입자라 그래. 그런 걸 뭐 전자, 양성자, 중성자, 입자라 하거든. 그래서 입자를 빠르게 한다 해서 입자 가속기라고 하는 거야. 입자 가속기. 세계 최대 입자 가속기래. 그래서 봐봐. 그렇게 가속된 입자들을 서로 충돌시켜서 빵! 근데 얘가 실수로 여기 관계자의 출입 금지인데 관계자가 아니면 들어가면 안 되거든. 들어갔는데 갑자기 순간이동을 한 거야. 순간이동 해가지고 어디로 왔냐 했더니 아빠가 말한 것처럼 여기 써있네. 봐봐.
근데 아직
이거 색깔도 비슷해. 빨간색, 파란색. 아빠 빨간색하고 녹색으로 했는데. 응, 응,
아빠 근데 있잖아, 이거 한 장 넣는 게 순간이 시간이 동안데
응. 아, 그래? 여기 또 어디 튀어나와서 이 사람 누구야? 옛날 그리스 사람이네. 그리스 시대에 음, 음, 데모크리토스.
여기 나오는데.
처음에 원자라는 거를 얘기한 사람이야, 이 사람이. 물질은 더 이상 잘게 나눠질 수 없는 입자로 돼 있다. 그 이름을 원자라고 하면 아톰. 탈레스란 사람은 모든 물질의 근원은 물이다. 이렇게 주장했어요. 물. 물인 것 같아요, 그지? 어떤 사람은 물이라 그러고 어떤 사람은 이렇게 물, 불, 흙, 바람으로 돼 있다 그러고. 궁금하잖아, 세상이 이게 어떻게 생겨난 건지.
어?
아까 막 그 사과를 계속 쪼개다 보면, 그치? 언젠가는 점점 좀 작아져가지고. 근데 이 데모크리토스는 이렇게 생각한 거야. 그래서 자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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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은 한 가지가 남을 텐데 더 이상 자를 수 없는 그걸 원자라고 생각한다 이거지. 물질의 근원이 물, 불, 공기, 흙이라는 건 거짓말이야. 분명 다른 물질로 이루어져 있을 거야. 그래서 실험을 했어. 보일이 이렇게 생긴 유리관을 만들었대. 이렇게 알파벳 J자 모양 유리를 만들어가지고 여기 한쪽 끝은 막았어. 한쪽 끝은 막고 여기다가 수은이라는 물질을 부은 거야. 수은. 기억나? 수은? 봐. 요렇게 생긴 유리관이지. 요렇게 생긴 유리관인데 여기 공기가 들어있잖아. 공기가. 이미 공기가 들어가 있어. 근데 여기 수은을 붓는단 말이야. 수은을 부으면 수은이 공기가
응.
그치? 여기 바닥도 찰 거 아니야. 이렇게 차오르겠지, 이렇게. 그치. 차올라, 차올라, 차올라. 여기서, 그치. 거기서 멈춰. 차오르다가, 차오르다가, 여기 지금, 여기 뭐야? 이 공기가 다 막혔잖아, 사방이. 이 공기는 빠져나갈 데가 있어, 없어? 없지. 그럼 여기 더 이상 공기가 있으니까 더 이상 얘가 줄어들지 말아야 되잖아. 뭔가 막고 있을 거 아니야. 눈엔 안 보이지만. 응? 보이 이렇게 생각한 거야. 근데 계속 놓으니까 수은이 계속 올라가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계속 올라가. 그럼 여기 있던 공기는 어디로 가는 거야? 나갈 데가 없는데.
공기가 압축된다는 거야. 공기가 이렇게 봐봐, 눌릴 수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 사람이 무슨 법칙을 내놨냐면은 압력이 증가할수록, 누르는 힘이 증가할수록 부피가 뭐야? 이런 게 부피야. 봐봐. 이게 풍선, 아빠 손이 풍선이잖아? 이게 부피야. 지금 주변에서 막 눌러보면 어떻게 돼? 줄어들어. 이게 보일이 법칙을 맞는 거야. 압력이 증가하면 부피가 줄어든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올라가면 여기도 안 올라가고.
이것도 이거의 압력은 뭐야? 이 수은이 누르는 힘이야. 수은이 누르는 힘이 압력이야.
아빠 근데 이걸 이렇게 되었으면.
100년이 더 지나서 사람들이 원자론은 아직도 믿지 않다가 이 라부아제라는 사람이 굉장히 유명한 사람인데 프랑스의 화학자야. 라부아제. 여러 가지 유명.
나오는데.
이 사람 가장 큰 차이는 무게를 쟀어. 무게. 옛날 사람들 실험할 때 무게를 잘 안 쟀거든. 특히 무슨 무게? 공기의 무게. 우리가 불 피우면은 봐봐요, 봐봐요, 이거. 불 피우니까 뭐가 돼? 수증기가 올라가지. 옛날 화학자들은 이 실험할 때 얘네들은 무게를 안 쟀어. 날아가게 놔뒀단 말이야. 근데 이 사람은 이 공기까지 다 무게를 잰 거야. 못 날아가게 막아놓고. 그랬더니 얘네들도 무게가 있었던 거지. 실험을 아주 정밀하게 한 사람이 실험을 아주 정밀하게. 라부아제는. 사람들은 사원소설에 따라 물을 끓이면 흙이 된다고 믿었다. 옛날에 물을 끓이면 흙이 된다. 어? 그래서 이 사람이 왜 그러면 이렇게 생각했냐? 옛날 사람들은 왜 이렇게 생각했어? 이유가 있어.
아빠 옷 벗었어.
옷을 벗었네. 근데 이 사람은 라부아제는 난 그 말이 맞는지 의심이 들어가지고 계속 끓이고 실제로 실험했던 거야. 100일 동안 끓였는데, 100일 동안 끓였는데, 어? 실제로 보니까 뭐가 남았어. 어, 뭐야? 물이 다 끓고 나서 바닥을 보니까 뭐가 있네? 그러면 정말 물이 끓고 나면 흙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 라부아제가 확인한 거야. 물을 계속 끓이면 이 고체가 생기는 거 맞구나. 이게 뭔지 궁금하잖아. 알고 보니까 이 그릇 있잖아, 그릇. 그릇이 가벼워진 거야, 그릇이.
그렇지?
이 그릇 자체가, 봐봐. 그릇이 만약에 무게를 따지면은 이 그릇이 무게가 5개짜리야. 하나, 둘, 셋, 넷, 다. 어? 응.
10.
10이야? 무게가 10이라고 해? 근데 여기다 물을 넣고 끓였어. 끓였더니 여기 뭐가 남았어. 어? 뭐가 남았지? 얘를 긁어가지고 무게를 쟀더니 얘를 빼냈어? 9개가 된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9개야. 무게가 줄었네. 냄비 무게가. 하나가 날라갔네? 이 하나가 어디 갔어 하고 아까 긁은 거 있지? 긁은 거 무게를 재니까 이 하나랑 똑같은 거야. 그 얘기는 뭐야? 이 냄비가 가루가 된 거지, 냄비가. 냄비 가루, 냄비 가루. 근데 이 사람은 그거 어떻게 하나 했어? 무게를 정밀하게 재가지고. 그래서 물을 끓일 때 용기의 일부가 녹은 거야. 물을 끓이는데 이 기체 있지, 고체 있지. 딱딱한 쇠도 같이 약간 녹는 거지. 그래서 얘는 라부아제는 뭐라 했어? 물질은 새로 생기거나 갑자기 없어지는 게 아니라 그냥 형태가 변한다. 형태가. 생긴 게 그냥 변하는 거야. 갑자기 여기서 갑자기 마법처럼 짠 하고 나타나는 게 아니고. 그래서 이게 뭐야? 질량은 항상 일정하다. 질량, 아주 유명한 법칙이야. 질량 보존의 법칙. 라부아제가 질량은 항상 일정하다.
질량이 봐봐, 안 변했잖아. 질량이 바뀐 것 같았는데 어디에 있었어? 여기. 이게 유명한 질량 보존의 법칙. 아주 유명한 법칙이야. 라부아지에의 질량 보존의 법칙. 질량은 절대 안 바뀌어.
그래서 유명한 사람이야?